왜왜왜왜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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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 있었어? 근데 엄마 무슨 일 있었나 본데 엄마 넘어졌나 봐. 근데 엄마 넘어졌어. 아프잖아. <laughs> 내가 그 실용성 없는 욕실 슬리퍼 사지 말자 했지? 그 실용성도 없는 거왜 사? 그 다이소 천주사는 원고 그보다 거 훨씬 더 실용성 있는 건데. 이유. <laughs> 네저살 때부터 알아봤다 그지 어디야? 어디 그지? 이 분도 내가 <laughs> 아 <laughs> 내가 그때 넘어졌었잖아. 크게. 화장실에서? 어. 이포도가 어떻게 하는지 봐. 잘 어. 봐. 잘 찍어 봐. 포도 아, 엄마 화장실 간다. 엄마 화장실 간다는데? 아뭐왜 그때부터 올라오는 거야, 이렇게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위험할까 봐. 그럼 여기 계속 있는 거야? 너 나올 때까지? 어. 따뜻하게다배똥잘 나오겠다. 근데 좀 부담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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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방으로 가봐. 안방으로 가봐. 아, 가봐. 엄마 화장실 간다. 이거 너무 귀엽잖아. 어 뭐야? 너무 <laughs> 귀엽들. 너무 크게 넘어졌어 가지고. 신나스럽게 <laughs> 못 뭐, 하긴 했는데, 근데 그 이유로 이런 날까? 말해도 있는 거야. 이거봐, 이거봐. 아, 되게 기특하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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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나도 한번 해볼래. 너? 아. 아빠 화장실 가야지. 어? 왜? 왜 왜? 너 마루가 올라가 뭐야 야, 너? 남 마루가 지켜줘. 귀여워. 어디 놀라? 어디 놀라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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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 에이 쪼박 쪼박. 아 근데 마루 뭐냐 진짜 와 대박이다. 끌어냈어. 끌어냈어. 엄마한테 왔는데. 오이구. <laughs> 아이고 아빠 아빠 행복사. <laughs> 너무 예 네, 너무, 너무 예뻐. 너무, 너무 예뻐. 뭐야? 알았어, 알았어. 아, 마루 왜 이렇게 안 기냐? 지금 몇 시야? 7시? 7시 됐나? 아, <laughs> 알았어. 밥 벨고 불이나. 문 닫고 들어가면 어떻게 돼? 어. 해볼까? 아. 가자. 해볼까? 여기 문에 사야 돼. 마루 나 쳐다보는 건 너무 웃겨 <laughs> 프레아신 지켜주네? 그러네? 야, 너는 매너 뭐냐? 앞니 기다려주네. 너무 완벽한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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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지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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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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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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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준기 뒤로 가시자. 오고 싶나? 제 바루 어색해 보이시나? 날아가고 있어 바루야. 누가 보면 굶기는 줄 알겠어란 멘트를 칠라 했거든. 근데 얘 덩치를 뭐. <laughs> 보면 그런 얘기를 못할 거란 걸 방금 깨달았어. 이걸로 친선 분들 구멍 보기로 터진다고. 배고파? <laughs> 어 뭐야 기 내려가는 거. 배고파? 배고파? <웃음> 대단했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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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했어, 대답했어. <웃음> 어? <웃음> <웃음> 이게 여집사가 넘어지면서 어, 깨졌어요. 이거 저희 주인님 집인데 이거 어떻게 수리해야 되는지 아세요? 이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이거거든요이 이거 호두? <웃음> <웃음> 아니 내가 알아보니까 안 나와. 그래서 이게 근데. 비슷했지?